저 졸업했어.
중어중문학과 졸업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어, 나 진짜 대박. 이 방송대 어려운 중어중문학과를 졸업했다는 책임감에 지금부터 공부 열심히 하려고요.
네, 기수단의 선두로 총장님과 내빈 교수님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로 힘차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묵념. 장재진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역사보고. 우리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구일 대한민국 최초의 원격교육대학으로 개교하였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우수한 논문 제출로 자, 이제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총장이라는 자리가 진짜 이 삼 디 업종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고승환 총장님께서 칭찬 또.
여정을 마치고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유입니다. 소리 질러! 그댈 다시 사랑할게요. 예. 얼마나 많은 시간이 우리를 지나가고 지나가도 사랑.
자꾸 보지 마, 몸무게 신경 쓰지 마. 넌 그냥 그대로.